안녕하세요. 과학관TV 구독자 여러분. 아름답고 신비한 우주로의 여행을 책임질 과학해설사 정유찬입니다. 오늘은 우주쇼라고도 하죠. 3대 유성우 중에 하나인 페르세우스 유성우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요즘 비도 많이 오고 구름도 많아서 관측이 쉽진 않겠지만 그래도 기회를 놓치면 아쉽겠죠? 유성우는 무엇일까요? 별똥별이라고 들어보셨죠? 우주에서 작은 암석들이 지구에 들어와 타오르며 떨어지는 것을 별똥별이라고 하는데요. 다른 말로는 유성이라고도 부릅니다. 이 유성이 비처럼 떨어지는 것을 유성우라고 불러요. 이번 페르세우스 유성우는 스위프트 터틀이라는 혜성이 남기고 간 잔해가 그 원인인데, 지구에서 보았을 때 페르세우스 자리 부근에서 보이기 때문에 페르세우스 유성우라고 부릅니다. 페르세우스 유성우가 가장 많이 떨어지는 순간은 13일 낮 시간인데요. 하지만 낮에는 하늘 자체가 워낙 밝기 때문에 유성우를 관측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면 언제 보면 좋을까요? 바로 13일 새벽이 가장 최적의 조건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시간당 수십 개의 유성우가 하늘에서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대략 계산하면 분당 하나 정도는 볼 수 있다는 뜻이니까 꽤 많이 볼 수 있겠죠. 새벽에 보지 못하더라도 너무 아쉬워하지는 마세요. 13일을 전후로 해서 유성우는 계속 보일 수 있는데요. 다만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나면 떨어진 유성우의 개수가 줄어 보기가 어려우니 이 점 참고해주세요. 유성우를 보려면 북동쪽 하늘을 보셔야 하는데요. 페르세우스 자리를 찾아야 하는데 사실 페르세우스 자리는 찾기 쉽지만은 않은 별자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카시오페이아 별자리를 찾을 거예요. 북동쪽 하늘에 W 모양의 별자리가 보일 텐데요. 이 카시오페이아 별자리 살짝 아래쪽을 보시면 유성우가 떨어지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요즘은 비도 많이 오고 구름도 많이 껴서 별을 보기도 어렵고 별똥별이 떨어지는 순간을 보는 것도 쉽지 않을 텐데요. 이것 말고도 방해가 되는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달인데요. 12일 날이 보름달이 뜨는 날이고 13일 날도 달이 굉장히 밝은 날이기 때문에 달 자체가 너무 밝아서 우리가 유성우 관측하는 것을 방해할 수 있어요. 다만 다행인 점은 달이 하늘 반대쪽에 있다는 것입니다. 달과 구름과 비를 뚫고 관측에 성공하시길 바랄게요.
페르세우스 유성우는 매년 여름마다 찾아오는 우주쇼입니다. 이번에 못 보더라도 내년 여름에도 또 볼 수가 있죠. 그리고 겨울에는 쌍둥이 자리 유성우도 있어서 이번 기회를 놓치더라도 금방 또 볼 수 있습니다. 그래도 이번에 꼭 도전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인내심을 갖고 도전하셔야 하고요. 꼭 보시고 소원 많이 빌 수 있도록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과학해설사 정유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